오늘 나홀로 간다티비 전남 담양군 금성면에 있는 금성산성에 왔습니다. 금성산성 입구인데 대나무와 메타세콰이아 고장답게 도로 좌우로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바로 입구에는 오토캠핑장도 있습니다. 금성산성 주차장에 닿았습니다. 주차장에서 금성산성 보국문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인데 약 사십여 분 정도 느긋하게 걸어서 올라가면 됩니다. 오늘 금성산성 탐방 코스는 동자암 관계자의 조언에 따라 충용문에서 노적봉, 철마봉까지 다녀올 계획입니다. 소요 시간은 왕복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입니다. 멋진 카페를 지나면 바로 등산로 입구가 나오는데 같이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역시 대나무 하면 담양이죠. 죽세공의 특산지로 잘 알려져 있고요. 대나무도 튼실하니 아주 잘생겼습니다. 산성은 우리나라 성곽의 대표적인 형태로 산의 지세를 최대한 활용하여 능선을 따라 축조하는데 평야를 앞에 둔 산에 자리 잡는 것이 보통이지만 평지와는 동떨어진 깊은 산속에 쌓기도 하였습니다. 장성의 입암산성, 무주의 적상산성과 함께 호남 삼 대 산성 중의 하나인 금성산성은 연대봉, 시루봉, 노적봉, 철마봉으로 이어지는 능선을 따라 내성과 외성으로 성벽을 쌓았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에 제작된 금성진도를 보면 내성에는 동헌, 대장청, 내아 등 관청 건물이 들어서 있었습니다. 산성의 축조 시기는 천삼백팔십 년, 고려 오왕 육 년 고려사 전료에 언급되고 있는 점으로 보아 적어도 고려말 이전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주변이 절벽이라 접근이 어려운 지리적 특성 때문에 임진왜란 때는 의병의 거점이 되었으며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 농민운동 혈전이 벌어져 각종 시설이 불타고 현재 동, 서, 남, 북문의 터만 남아 있습니다. 또한 한국전쟁 때 성안에 있던 보국사가 불에 타 현재는 주춧돌만 확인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서문부터 허물어진 성곽에 대한 보수를 시작하였으며 남문인 보국문과 충용문, 그리고 북문을 복원하였습니다. 금성산성의 전체 성곽 길이는 칠천삼백사십오 미터로 외성이 육천사백팔십육 미터, 내성은 팔백오십구 미터입니다.
충용문에서 노적봉까지 성벽길을 따라 한번 가봅니다. 성벽 위에서 바라본 보국문입니다. 어때요? 뷰가 아주 멋지지 않습니까? 노적봉입니다. 정상석도 없고 표지판도 없습니다. 노란 표지판 아래에 아주 작은 글씨로 노적봉이라 써놓았는데 긴가민가 싶네요. 노적봉에서 전경을 조망하다 보니 오른편에 노적봉보다 높은 봉우리 하나가 보이지 뭡니까? 그래서 그게 노적봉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냅다 출발합니다. 아무래도 뷰도 더 좋을 것 같고요. 산성성벽이 여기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건너편 높은 봉이 철마봉입니다. 철마봉입니다. 철마봉은 제법 높은 봉이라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역시 노란 표지판 아래에 작은 글씨로 철마봉이라 쓰여 있네요. 조금 괜찮은 표지석 하나쯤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노적봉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와서 보니 사실 전망은 노적봉이나 철마봉이나 오십보 백보라 굳이 여기까지 안 와도 노적봉까지만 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노적봉을 거쳐 다시 충용문을 지나 하산합니다. 약 두 시간 삼십 분 동안의 금성산성 탐방이었습니다. 나홀로 간다티비와 함께한 산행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